SDGs 관련 지자체장 인터뷰 질문지 열 개. 시장님께서는 SDGs 지속 가능 발전 목표에 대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계신가요?
A melhor, a melhor merendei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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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melhor merendeira.
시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에스디지에스의 중요성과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말씀해 주십시오. 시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우리 시군구의 가장 시급한 SDGs 목표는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해당 목표 달성을 위해 현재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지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설명해 주십시오. 우리 시군구의 SDGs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과 목표는 무엇인가요? 단기 및 장기 계획을 포함하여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전략을 설명해 주십시오. SDGs 달성을 위해 시민, 기업, 시민단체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어떻게 협력하고 계신가요? 협력 과정에서의 어려움과 극복 방안에 대해 말씀해 주십시오. SDGs 관련 예산 확보 및 투자 계획은 어떻게 수립하고 계신가요? 재정적 제약 속에서 효과적인 예산 배분 및 투자 전략에 대해 설명해 주십시오. 우리 시군구의 SDGs 추진 현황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가요? 성과 지표 및 평가 시스템에 대해 설명해 주시고 개선해야 할 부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시민들의 SDGs 인식 제고 및 참여 확대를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가요? 교육 프로그램, 캠페인 등 구체적인 활동을 소개해 주십시오. 기후변화, 환경 문제 등 SDGs 관련 위기에 대한 우리 시군구의 대응 전략은 무엇인가요? 위기 상황 발생 시 시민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계획을 설명해 주십시오. 시장님께서는 SDGs 달성을 통해 우리 시군구를 어떤 도시로 만들고 싶으신가요? 미래 비전과 함께 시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SDGs 관련 국제 협력 및 교류 활동에 참여하고 계신가요? 참여하고 있다면 어떤 활동을 하고 있으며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통해 얻는 시너지 효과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십시오.